수학의 답, 거듭제곱에서는 부호를 어떻게 결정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사실 거듭제곱은 곱셈이에요. 우리 곱셈에서 제일 중요한 거 부호 결정이었어요. 마이너스가 두 개면 플러스로 뿅 바뀐다. 요거 하나만 잘 기억해 놔도 얼마든지 해결이 가능했죠. 그런데 거듭제곱은요, 우리 눈에 마이너스가 몇 개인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저기 써있는 마이너스 3의 제곱을 보면요, 얘는 풀어서 쓰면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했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면 마이너스 두 개네, 플러스 플러스 9라고 딱 잘 써요. 그런데 이렇게 보는 순간 일단 우리 눈이 보기에 마이너스가 몇 개예요? 하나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이 실수를 많이 한답니다. 얘를 아, 제곱이네, 마이너스가 두 개구나 라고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얘는 플러스 9다라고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. 물론 아까처럼 풀어서 계산해도 되는데 우리 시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제곱이네, 플러스로 바뀌어야겠네 생각해줘야 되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. 두 번째는요, 저기 1번에 보면 비슷하게 생겼는데 틀린 그림 찾기, 뭔가 다른 게 있어요. 뭐가 달라요? 얘는 괄호가 있고 얘는 괄호가 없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나요? 거듭제곱을 열심히 공부한 친구는 알 수 있어요. 거듭제곱은 너무 쬐끔해서 눈이 나빠서 바로 앞에밖에 못 본다 그랬죠. 내가 통째로 다 제곱하고 싶으면 반드시 안경 씌워줘야 된다 얘기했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얘는 안경을 썼기 때문에 아, 얘가 얘까지 볼 수 있어요. 얘를 한마디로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하라는 뜻이구나 라고 이해합니다. 그런데 얘는요, 안경 안 썼죠? 그러면 얘 못 봐요. 멀리 있어. 너무 멀리 있어요. 가까이 있는 애밖에 못 봐서 마이너스는 가만히 두고 아, 3만 두 번 곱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려요. 어차피 9 아니에요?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가 한 개 있어서 마이너스 9고요. 얘는 마이너스가 두 개 있어서 플러스 9가 됩니다. 요걸 주의해야 돼요. 많이 연습하면 늘겠죠? 얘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했더니 또 이렇게 엉뚱하게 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. 아, 괄호 쳐 있으면 플러스고 괄호 없으면 마이너스구나. 큰일 나요. 그렇게 생각하면 이 경우를 볼게요. 얘는요, 안경 썼어요. 마이너스 2를 세 번 곱하라는 뜻이에요. 요렇게. 그럼 얘는 무슨 뜻일까요? 마이너스 못 본다고 했죠? 마이너스 혼자 있고 2만 세 번 곱하라고 이해합니다.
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2 세 번 곱하면 8이에요. 마이너스 몇 개 있어요? 3개 있죠? 그래서 마이너스가 됩니다. 자, 얘는요. 2 세 번 곱하면 역시 8이에요. 마이너스가 1개 있어서 마이너스가 됩니다. 선생님 결과 같은데요? 맞아요. 결과는 같지만 이유가 달라요. 얘는 마이너스가 3개라서, 얘는 마이너스가 1개라서 이렇게 결정이 된 거예요. 이 구분을 꼭 할 수 있어야 문제에서 실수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더 난이도 있게 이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선생님이 별 표시로 중요해서 가지고 와봤어요. 특히 거듭제곱에 대한 문제는 1이 아주 많이 출제돼요. 왜냐하면 1은요. 지금 1의 100제곱을 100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손 들어봐요. 이거 큰일 나요. 1은요. 아무리 곱해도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계속해도 계속 1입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부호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잘 나와요. 1의 100제곱, 1의 100제곱, 얘 어차피 1이야. 근데 뿔이냐 마냐 요것만 고민할 수 있게 해주는 문제거든요. 볼게요. 안경을 안 쓰고 있어요. 그럼 이 100제곱이 얘를 못 봐요. 그럼 마이너스 몇 개? 하나밖에 없는 게 되죠. 자, 안경 썼어요. 마이너스가 100번 곱해줘야 된다라고 인식하죠? 마이너스 100번이면 짝수개예요. 플러스로 뿅 바뀌어서 요렇게 다른 결과를 내게 되는 거죠. 자, 마지막. 얘는 선생님이 왜 가지고 왔냐면 그냥 조금 어려운 거 조금 더 선생님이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붙어 있으면 우리 친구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뿔뿔 이러고 시작합니다. 그런데 이러면 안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요. 제일 제일 계산에서 모든 계산에서 제일 힘센 애 거듭제곱이에요. 이 거듭제곱 해결하지 않고 앞에 있는 애 어떻게 할 수 없어요. 한마디로 거듭제곱을 이렇게 네모박스 쳐서 얘를 해결하고 나서 나중에 이 친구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얘 나중에 만나게 해주고 여기 요 네모박스부터 해결을 해보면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3 두 번 곱하면 9 요렇게 하고 나서 이제서야 마이너스를 만날 수 있는 거죠. 그럼 뭐가 되죠? 이거 0 빼기 플러스 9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어요. 그래서 덧셈으로 바뀌고 뺄셈으로 이렇게 바뀌죠. 그래서 마이너스 9다 라고 어떻게 보면 간단히 마이너스가 한 개라서 마이너스 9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마이너스 마이너스 우와 좋다 뿔뿔 하면 안 된다는 거에 주의하세요. 자, 얘는 어떨까요? 얘는요, 거듭제곱이 이만큼 밖에 붙어 있죠. 엄청 큰 안경 쓰고 있죠. 그러면 이 안에부터 할 수 있다는 뜻이 돼요. 그럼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그것 뿔뿔 해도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안에가 그냥 플러스 3이 돼버리죠? 그래서 플러스 9다라는 이런 답으로 구분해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열심히 열심히 연습 많이 해서 실수하지 않도록, 특히 뭐 실수? 부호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불타오르네.